그런다고 상대방이 너한테 마음을 열지 않는다니까? 나중에는 당연하게 생각하고 오히려 네 마음을 그런 식으로 표현하지. 오히려 너를 쉽게 보는 사람이 더 많아 이 세상에는.
여친이 나랑 헤어지고 나서 이틀 뒤부터 대학 같이 들어가고 같이 놀던 새끼랑 사귄다고 하는데
야, 그나마 다행이야. 네가 찬 뒤에 다른 애랑 사귀어서.
찬 게 아니라 차였어요.
아하. <laughs> 근데 이게 좀 애매해. 솔직히 예의상 헤어지고 슬퍼하는 척이라도 좀 해줘야지. <laughs> 차는 걸로 뭐라 하긴 좀 그렇지만은 슬퍼하는 척이라도 해줘야지. 이틀 뒤에 사귀는 거 좀 너무하긴 했다. 진짜 뭐 환승이 아니라고 쳐도 그냥 진짜 나는 군인이랑 못 사귀겠어서 헤어졌는데 헤어지고 나니까 다른 애가 보여갖고 사귄 걸 수도 있어도 이틀은 너무했지. 그래도 한 일주일 동안은, 일주일은 아니다. 그래도 2, 3주 동안은 기간이 좀 있어야지.
적어도 내가 노가다 뛰어서 번 돈으로 사준 70만원짜리 옷은 버리고 만나던가.
야! 씨발, 나였으면 찌질하고 말아. <laughs> 아, 70만원? 진짜 애매하다. 170이었으면 찌질하고 마는데. 그치? 170짜리 루이비통 백이었으면은 야! 내놓고 사겨! <laughs> 택배로 보내! 했을 텐데. 아, 70만원 상당히 애매한 금액이네요. 너는 뭘 받았는데? 70만원짜리 주고 너는 뭘 받았는데? 너도 그만큼의 상황한 거 받았을 거 아니야, 선물로. 너 혼자 70만원짜리 주진 않았을 거 아니야. 너도 혹시 사랑 받았니? <laughs> 그만해!
나는 받은 게 있나.
내가 맞춰볼게, 친구야. 너 연애하면서 마인드가 그거였지. 내가 좋아하니까 할 수 있는 거 최선을 다해줘야지. 아, 이게 틀린 마인드는 아니거든요. 난 너가 행복하면 됐어. 내가 다 해줘야지. 이런 물질적인 거 하나도 안 중요해. 금액이 뭐가 중요해. 정성이 중요하지. 연애할 때 재고 따지고 그러는 거 아니야. 너 약간 이런 마인드였지. 사실 틀린 말은 아니거든요. 근데 틀린 말은 아닌데 이게 정답이긴 한데 사실 인생 살아가면서 어떻게 정답처럼만 살아가. 다들 오답으로 살아가거든요. 어떻게 다들 100점짜리 시험지로 살아가냐고. 그 인간미 없단 말이야 그러면은.
나 걍 전용 돈통이었구나.
아, 그건 또 모르는 거. 여자 얘기도 들어봐야지. 여자 얘기도 그게 부담스러웠을 수도 있고. 야, 잠깐만 얘기해봐. 여자애가 달라 그랬어? <laughs> 잠깐만, 그거부터 얘기해보자. 여자애가 달라 그랬어? 자기야 70만원짜리 구찌 이거 너무 이쁘다. 나 하나만 사주면 안 돼? 이러고 달라 그런 거야?
갖고 싶다고 말해서 사줬는데.
갖고 싶다도 있잖아. 아, 이거 갖고 싶다. 명절에 사촌형 피규어 만지작거리면서 엄마 눈 쳐다보면서 얘기하는 잼민이 마냥 아, 이거 갖고 싶다 이거랑 와 이거 이쁘다 나중에 사야지 이거랑 느낌이 다르잖아요. <laughs> 어떤 느낌이었어? 네가 딱 말해봐. 네가 양심에 손을 얹고 말해봐. 뜯긴 거야 퍼준 거야? 그 두 개 존나 다르다.
갖고 싶다고 눈치를 주긴 했는데 얘네 친구들도 눈치 주고.
그래, 힘내라. 걔가 나쁜 애긴 했네 그러면은. 근데 내가 누누이 얘기하잖아 얘들아. 계산 때리면서 줘. 아까 뭐 진정한 사랑이야 서로 계산 안 때리는 거긴 한데 그게 적용이 되려면은 상대방도 너한테 그래야 된다고. 그래야 진정한 사랑이지. 그게 true lover지. 근데 이제 상대방은 너한테 재는 게 보이는데 네가 안 재고 줘봐. 그럼 네 혼자 혹 병신 되는 거야. <laughs> 맞잖아. 얘 같은 경우에는 뜯겨서 뜯겨준 거야. 그것도 문제긴 한데 가끔 이런 애들 있어. 지가 좋아하고 <laughs> 이거 가져. 이것도 가져. 내가 있던 팬티도 가져.
그때는 줄 알았어 천연애였어.
그때는 주는 게 당연한 줄 알았어. 그래 이런다니까? 다 줘요 그냥. 아낌없이 주는 다음에 그냥 댕강댕강 다 떨어. 나중에 남은 밑동만 남아가지고 <laughs> 개소리 집어치워. 그런다고 상대방이 너한테 마음을 열지 않는다니까? 그러니까 너는 그거지. 뭔가 내가 이만큼 너에게 정성을 표하고 너를 이만큼 사랑하고 좋아해라는 표현을 그걸로 하고 싶은 마음은 알겠어. 나도 그랬던 적이 있고. 근데 상대방은 그렇게 안 느껴요. 그거를 감사하게 느끼는 사람이 있거든요. 근데 이제 그렇게 감사하게 안 느끼는 사람이 더 많아 세상에는. 나중에는 당연하게 생각하고 오히려 네 마음을 그런 식으로 표현하지. 오히려 너를 쉽게 보는 사람이 더 많아 이 세상에는. 세상이 너무 썩어 빠져가지고 남자 여자 불문하고 얘기하는 거예요. 나한테 이게 호구처럼 퍼주면은 아 뭐야 얘 나 되게 좋아하나 보네? 아 뭐 매력 없다 이렇게 생각을 안 해도 무의식적으로 그렇게 느끼게 되는 사람들이 진짜 많아. 그래서 네가 아무리 좋아한다 그래도 좋아하는 만큼 주면 안 돼. 좋아하는 거에 절반의 절반의 절반만큼만 줘. 아니 그냥 남이 어떻게 해주는지에 따라 그냥. 그래 처음에는 막 퍼줘. 괜찮아. 처음엔 막 퍼주는데 받고 상대방이 어떻게 하는지를 봐봐. 처음엔 100을 해. 상대방이 돌아오는 게 110으로 돌아온다. 결혼해 씨발. <laughs> 근데 100을 줬는데 100만큼 돌아온다? 그러면 네가 110 줘보는 거야. 근데 이제 100을 줬는데 10도 안 돌아온다? 아니 그래도 난 너를 좋아하니까 내가 더 열심히 하면은 분명 돌아올 거야. 이러고 100, 200, 300 줘봐. 받기만 하지.
지금 그래서 집에서 소주 6병째 마시고 있는데 내일 가서 내놓으라고 할까.
70만 원짜리? 친구가 얘기했지만은 70은 좀 달라 조금 애매하다. <laughs> 그러니까 이게 경중을 따져야 되거든. 그러니까 네가 따져봐. 애초에 달라 그러면은 주변 인문들한테 존나 씹혀. <laughs> 그건 네가 알고 있어야 돼. 씹히는 금액이야. 근데 네가 170을 받으면 씹힐만 하겠다. 나는 그렇게 생각해. 170이 얘기한 거거든. 근데 70으로 내 평판이 깎이는 건 나 좀 아깝다 생각하거든. <laughs> 근데 그 70이 그냥 70도 아니잖아. 70에 중고가일 거 아니야. 그거 대파면 35만 원 나올 거거든. <laughs> 35만 원, 40만 원에 네 평판이 깎인다고 생각해봐. 아 나는 그거 조금 그래. 개같이 손해야. 차라리 40만 원에 욕할 수 있는 권리를 네가 얻은 거야. 그거 네가 되돌려 받으면 욕하기도 애매해. 그 욕설 프리 패스 그냥 끊었다 생각해라. 하지만 170에 욕설 프리 패스는 좀 비싸잖아. 그럼 받아오는 게 맞지만은. 저 애인에게 좀 명품 받아야 되나요? 안 받아야 되나요? 이게 기준입니다.
방금 상상해봤는데 까까머리 새끼가 70만원 돌려달라고 하면 추하긴 할 것 같다.
그지? 그건 좀 추하지. 그냥 돌려달라는 건 다 추해. 다 추한데 그거를 극복할 만큼의 금액인가 아닌가 그 네가 경중을 따져. 돌려받고 욕먹을 것인가 그냥 주고 욕할 것인가, 어떤 금액이 더 이득인지. 호구 탈출하는 10계명. 굳이 내 약점을 먼저 말하지 말 것. 아 이거는 요즘 좀 많이 느껴. 그러니까 이게 웃음거리가 되긴 하거든요. 그러니까 약간 자학개그 한두 번 하면은 사람들이 아 뭐야 아 뭐야 아 야, 아니 아니야 막 이러고 이제 웃긴단 말이야. 근데 이제 자학개그 한 세네 번 하고 반복되지? 쟤 진짜 병신인가? <laughs> 사람들도 가스라이팅이 돼. 처음에는 아 뭐야 쟤 약간 성격 괜찮네, 안 그런 거 아는데 웃길라 그러네 약간 이러는데 계속 자학개그 치면은 나도 얼굴 개 길어, 얼굴 이거 30cm 자로 쟀는데 안 되졌잖아 막 이런 처음 사람이 막 웃다가 나중에 집가 곰곰이 생각해보면은 저 새끼가 얼굴 왜 이렇게 길지 진짜 막 이런다니까. <laughs> 그리고 나중에 다른 사람의 뒤를 볼 때도 내가 불리해져. 이거를 내가 얘기하고 댕기면은 너는 그냥 친근하게 얘기하고 댕긴 건데 그 상대방이 무조건 너를 친근하게 생각 안 할 수가 있다니까. 모든 사람이 나를 좋아하진 않음. 나는 어렸을 때 이걸로 되게 많이 스트레스 받았다. 그러니까 나는 모든 사람이 나를 좋아해야만 된다고 생각을 했어. 그러니까 모든 사람한테 유쾌하고 재밌내야 되고 모든 사람한테 호감이어야 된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안 돼 그게. 내가 안 하는 게 아니고 못해 그렇게. 다 맞을 수가 없어. 내가 학창시절에 학교 선생님이 나한테 그랬어요. 모든 사람이랑 다 친하게 지낼 수 없고 모든 사람 다 어울릴 수 없다. 나는 그 얘기 듣고 당시까지만 해도 난 주변 사람들 다 친하게 지냈거든. 그래갖고 그 얘기 듣고 난 되던데 이랬거든. 아, 그냥 내가 족밥이어서 그런 거였어. <laughs> 딱 고등학교에서 고등학교 친구들끼리만 노니까 그런 거였어. 사회 나가니까 세상에는 진짜 병신들이 개 많아요. <laughs> 말할까 말까 할 때는 말하지 보고 야 이거 진짜 십계명인데? <laughs> 이거 존나 알맹이 뒤지는데 이거?